안녕하세요, 케연입니다. 오늘은 덕후들, 음? 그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게임 닌텐도 좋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옷 쇼핑을 정말 싼 가격에 하고 싶으신 분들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한국에서 하는 게 아니고 중국에서 광저우에서 있었던 그 쇼핑 명당 이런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잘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물어보니까 거기가 어디야 이러시던데, 음, 베이징루는 유명해서 다 아시고 계세요. 음, 베이징루에 가시면 옷 쇼핑, 매장에 들어가서 하는 옷 쇼핑 이런 것들은 다 유명해서 알고 계시는데 제가 지금 알려드릴 거는 코믹시티라는 거예요. 음, 그 덕후들만 간다는, 오타쿠들만 간다는 그 코믹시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요. 코믹시티라고 해서 피규어도 있고 그 게임기도 있고 정말 많은 게 많은데 문제는 그 쇼핑몰이 정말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피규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옷도 팔고 신발도 팔고 속옷도 팔고 다 팔아요. 음. 근데 거기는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그 명품 가방 판, 그 짝퉁 가방 파는 시장이랑 비슷하게 동대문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 가시잖아요. 너무 싸. 너무 싸. 제가 거기서 산 옷들도 있는데 지금 몇 년 지났지? 한 삼 년 지났는데도 짱짱하게 잘 입고 있어요. 어, 그렇다고 이게 되게 싸 보이지도 않고 제가 모 온라인 쇼핑몰에서 이 옷과 똑같은 거를 발견한 적이 있어요. 근데 가격이 열 배 차이가 나더라고. 왜냐? 제가 여기서 그 니트티거든요. 니트티를 사천 원에 샀어요. 원화 사천 원에 샀는데 한국에서는 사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옷 장사가 정말 남는 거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왜냐면 거기서 산 옷들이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어. 퀄리티도 전혀 나쁘지 않았고 거기서 내 생각에 한국, 한국 사람들이 그 장사치들이 다 사는 거예요. 거기서 사천 원이면 원단은 얼마나 싸겠어. 그리고 그 도매를 한 것들이 얼마나 싸겠어요. 그쵸? 그리고 거기서 제가 캐시미어 목도리를 산 게 있는데 그거 가족들 거 다 사줬거든요. 왜냐? 제 걸 한번 사봤는데 재질이 너무 좋아. 어, 재질이 진짜 캐시미어야. 그리고 그게 얼마였냐면 구천 원? 밖에 안 하는 거예요. 구천 원밖에 안 하는데 한국으로 가는 순간 그게 가격이 백화점 가격이 되는 거예요. 음. 거의 한 팔만 원 이렇게 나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팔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그래서 저는 옷을 사고 싶다 하면은 그 캐리어 가방을 가지고 가가지고 코믹시티로 향했어요. 제가 여기를 알게 된 것도 진짜 웃긴데 제가 그때 베이징루를 가는 길이었어요. 쇼핑을 하려고 밥도 먹고 친구들을 만나서 놀려고. 근데 이렇게 멍 때리다가 잘못 내린 거야. 근데 코믹시티네? 어떡하지? 하고 막 둘러봐, 둘러보다가 아, 여기가 훨씬 낫네? 왜냐?
여기서 쇼핑을 했어요. 옷 쇼핑을 쫙 했어. 그리고 나서 제가 베이징루에 친구를 만나러 딱 갔는데 그 베이징루에 파는 그 뭐랄까 매장들? 밖에 있는 예쁘게 만들어진 매장들 있잖아요. 거기 가격이 훨씬 비싸요. 음. 그 코믹시티에선 한 사천 원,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그 질 좋은 니트가 거기 가면은 한 만 원? 요 정도에 파는 거예요. 두 배, 두 배 정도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음, 알겠다. 앞으로는 거기 가면 안 되겠다. 라는 걸 느꼈고, 이제 코믹시티만 가가지고 옷을 사기 시작했어요. 저는 속옷 같은 거, 뭐 슬립 이런 거 있잖아. 잘 때 슬립 입잖아. 그런 것도 메이커 있긴 하지만 거기서 한번 사봤어요. 어? 이거 뭐지? 똑같이 생-, 이게 그, 그 비땡땡이랑 막 하여튼 그런 거랑 디자인이 똑같이 생기고 원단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이거 뭐냐고 하면서 이게 사진으로도 비교해보고 제가 직접 가진 거랑 비교를 해봤는데 거의 똑같은 거야. 그래서 사봤어요. 근데 걔네가 영어로 하는 애가 있었어요. 그때 같이 갔을 때 그 영어로 저한테 번역을 해줬는데 뭐냐, 여기서 가져간대요. 음. 얘네, 얘네 원단, 얘네 도매상이고 이거를 한국이나 그 외국에 가져가서 백화점 브랜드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를 게 없다. 색깔이만 하는 거다. 라는 걸 들었어요. 아, 그래서 아, 여기서는 얼마였냐. 제가 얼마 주고 샀냐. 그걸 이천 원 주고 샀어요. 근데 비땡땡에 가, 이런 데 가봐요. 브라 하나에 몇만 원을 합니다. 열 배가 뻥튀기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좀 많이 놀랬어요. 아, 요런 식으로 차익을 남겨 먹는구나. 장사의 세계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그 쇼핑몰이 생각보다 되게 커요. 음. 그리고 거기에 지하인가 미니소가 있어. 그 미니소에 가봤는데 그 미니소가 뭐냐면 다이소 그 약간 밑에 거의 비슷한 그런 브랜드라고 보면 되시는데 중국의 미니소는 더 싸. 어, 더 싸. <laughs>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뭐 화장품 파우치나 면봉 이런 건 메이커 쓸 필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정말 싼 가격에 엄청 많이 산 거 알아요? 어, 그 인형도 있어요. 말랑말랑한 인형들 이런 것들도 훨씬 더 가격이 싼 거예요. 근데 게임을 좋아해서 가시는 그 피규어가 좋아서 가시는 분들은 제 가격을 봤는데 글쎄 한국이랑 그 게임 있잖아요. 피투피 하는 거. 그거는 신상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한국이나 비등비등 하더라고요. 음, 원래 신상은 똑같은가 봐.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뭐랄까 기념품을 사고 싶다 하시면 베이징루보다는 코믹시티에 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왜냐? 거기에 뭐 비녀도 팔고 뭐 그 패왕별희 아시죠? 음, 패왕별희 모양의 그 경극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가면도 팔고 그런 가면 모양의 그 냄비 받침대 이런 것들도 많이 파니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니까 거기 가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런 거 알려드리다 보니까 우한폐렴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게 언제 끝날까? 언제쯤 끝날까? 이게 끝나야지 우리가 여행 좀 가고, 여행도 가고, 어? 비행기도 타보고, 승무원분들도 이제 또 여-, 다시 일도 할 수 있고, 여행업계도 살아나고 이럴 텐데, 하, 기약이 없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음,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뭐해. 가지를 못하는데, 심지어 중국은 지금 가기 좀 너무 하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데 언젠간 제가 정보를 드릴게요. 정보를 드릴 테니까 언젠간 이 바이러스가 끝나고 나면은 그냥 계획을 했다가 바로 떠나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지금 못 간다고 너무 속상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괜찮아요. 조금만 참읍시다. 그냥 돈을 모아가지고 있잖아. 저축해두고 이제 나중에 바이러스가 끝난다. 그 돈 가지고 떠나는 거야. 아시겠죠? <laughs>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은 열심히 돈을 저축해 두시는 걸로.